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스코텍을 말씀드립니다. 오스코텍이 최근에 아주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스코텍의 재료가 있는 거 여러분 아실 거고요. 그거 외에도 수급적으로 그 좋은 흐름을 확인시켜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고 있다. 이걸 봐야 되고요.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반기보고서 재무제표, 재무상태표나 그 손익계산서 나와서 이제 그걸 보시는데 그냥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현금 흐름표를 보면서 이 오스코텍의 과연 특징이 뭐냐, 이거를 잘 생각해 보시는 것이 앞으로 오스코텍의 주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오스코텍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이 부분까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핵심은 요겁니다. 핵심은 요거예요. 예, 요런 종목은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네, 참고하셔서 꼭 대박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스코텍 먼저 말씀을 제가 드리는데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시장은 항상 수급은 변합니다. 네, 그리고 재료도 들락날락하죠. 네, 요 부분은 제가 오늘 이후 장중 상황에서의 판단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스코텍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릴 겁니다. 꼭 문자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지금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물론 이제 렉라자 건의 모멘텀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렉라자 건의 모멘텀은 좀 신선도가 좀 떨어진 맛이 없지 않아 있고, 이거보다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OCT598 요건에 대한 기대를 최근에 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살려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미국 FDA에서는 일단 임상일상 IND 승인을 일단 받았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일단 그 식품안전처에 제출을 해놓은 상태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 식약처에서 허가가 분명히 떨어질 거고, 최소한 허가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시세를 들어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 부분을 일단 초점을 맞추셔야 될 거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게 분명하다고 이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최근에 그 외인 기관 동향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다시피 외인들이 결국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관도 슬슬 이제 가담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특히 그 기관 중에서는 이제 사모펀드 같은 데가 매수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고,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외인기관이 끌어주면 오스코텍이 안 갈 수 없죠. 안 갈 수 없고, 사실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예전에 렉라자건 재료 나오고 조정을 깊이 받았다가 이때부터 이제 반전 시도를 하다 다시 눌렀지만은 결국 이때부터 상승을 다시 시작했거든요. 이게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역시 OCT 598 건이에요. 요 모멘텀은 지금 진행 중이지 끝난 게 아니다라고 당연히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과거에 일단 거래가 좀 많이 되었었던 지점, 이를테면 이제 4만 원 안팎 뭐 요런 데까지 일단 진출을 할 거고, 그리고 이번에는 조정을 다 거쳐서 이제 다시 가는 파동이죠. 지난 2024년 12월 말에 이제 저점을 찍고, 그렇다면은 과거에 이런 고점을 결국 이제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우리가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하튼 뭐 지금 현재는 그런 감을 좀 잡으실 필요가 있고, 뭐 1,000억이 넘어가죠. 지금 기술 수출력 하는 게. 그런 건들도 모멘텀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뭐 뉴스 보셔서 다 아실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반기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셨을 건데, 뭐 반기 보고서 봐가지고 야 이거 아직도 영업이 손실이 나고 있구나 뭐 이런 부분보다도 작년 동기 대비해서 손실이 많이 축소됐다, 엄청 축소됐죠. 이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물론 이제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현금 흐름표를 우리가 좀 보셔야 돼요. 이걸 보면은 되게 이 기업의 앞으로 상황에 대해서 암시를 정확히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지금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투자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그리고 재무활동 현금은 플러스예요. 그죠? 네, 되게 요렇게 그 정리가 되잖아요. 되게 이런 기업들은 이 투자에 주력을 한다 이거예요. 영업으로 인한 현금하고 차입금으로 해서 이 자금을 가지고 투자에 주력을 해요. 지금 오스코텍은 그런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성에 엄청 베팅을 하는 거예요. 연구개발비를 엄청 쓰는 거죠. 이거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게 그런 형태의, 이런 형태의 현금 흐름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죠? 영업활동에서 창출한 현금하고 차입금 혹은 증자대금으로 회사의 확장에 필요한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현금 흐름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날은 상당히 밝다. 중장기 전망은. 네, 일단 그걸 생각하고 가실 필요가 있다는 것을 한번 더 짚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다만 이제 주가라는 것은 수급이 갑자기 변하기도 하고 재료도 변하니까요. 그 부분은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보완 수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오스코텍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그 같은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받으실 수 있고 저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베스트 매매 할 수 있는 겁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오스코텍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곁에서 끝까지 베스트 답안을 드릴 겁니다. 꼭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께 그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